이게 대체 무슨 소란이래요?
오셨군요. 전 잠시 이 주변을 둘러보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을 혼내주세요.
이쪽이에요. 아, 이를 어떡한담. 어떡하면 좋아요? 여러분, 괜찮아요. 곧 나아질 거예요.
이런 그래, 망할 바에단 자식. 그렇게 나와야 뒤쫓는 재미가 있지. 큰 소리를 치고 있지만 사실 분위기가 좋지 않아. 도련한 녀석의 혓바닥을 뽑아내고 싶다면 언제든지 그렇게 하라고.
할머니한테 맞던 매보다도 못하군. 멍청한 여명단 녀석들, 발버둥 치는 꼴이 우습구나! 너희들에게 딱 맞는 철창이 지금 그 실력으로 나를 위협하겠다고? 고작 낡은 나무 상자를 부순다고 내가 겁먹을 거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지? 내가 네 녀석들에게 경고를 내는 게 말이? 어어, 진정하라고 친구.
아, 그래, 장비 창고! 녀석의 머리를 박살내버리고 싶어. 난 남아서 이...
늦어. 너무 늦는다고. 빨리빨리 움직이지 못해. 보급품이 제때 도착하지 않으면 혼나는 건 나라고.
목소리를 낮추세요. 제 시간에 도착해 다행이군요.
자꾸 뭘 가져오는 거야? 이 통은 뭐야? 이거 술 아닌가?
먼저 가서 경비병들을 <laughs> 멍청한 우퍼 녀석.
이렇게 수상한 액체라니. 이야, 맛 좋다.
피 튀기는 학살의 전장! 붉은 장막 투기장을 찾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소개합니다. 돌아온 학살...
뭐, 뭐지? 무슨 일이야?
애들이 매섭게 달려드는 오크 전사들의 공격을 가볍게 흘려냅니다. 역시 실력은 여전하군요.
여긴 네 녀석이 지나갈 수 있는 곳이 아니다.
진매드니 이 녀석이 좀처럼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말이야.
진매드닉 다음으로 강한 투사가 바로 나라고.
<laughs> 무슨 착각을 하고 있군 그래.
음.
둘 중 한.
보는 눈이 정확하군. 봐라, 너는 애송이래잖아.
어쩐지 투기장이 붐빈다 했더니 진 매드닉이 돌아왔다는군. 덕분에 내 일만 잔뜩 늘어났다고 귀찮게 말이야.
아! 매드닉의 뒤에 있던 오크 전사가 기습을 가합니다.
그 매드닉이 나한테 녀석.
배를 감싸 쥐는 것을 보아하니 부상을 입은 것 같군요. <laughs>
지금 투기장엔 매드닉이 싸우고 있다지?
과연 전설적인 투사가 목숨을 구걸하는 진 풍경을 볼 수 있을까요?
이것은 보는 눈이
그 소식 들었나?
오크들에게 반격하려 했지만 매드닉의 공격이 아슬아슬하게 빗나갑니다.
그 사이에 유명한 모험가가 왔다.
오크들이 재빠르게 피했군요.
오, 놀랐습니다. 경비병에게 들키지 않게 조심하세요.
저 녀석을 잡는다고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열쇠와 지령서, 바로 이겁니다.
여명 단원들의 잠입은 제가 돕겠습니다. 모험가님께서는 멍청한 경비병 녀석들을 유인해주세요.
그 어린 녀석은 없어? <laughs>
진 매드닉이 다시 투기장에 설 줄이야.
어디에 걸 거요? 난 무조건 매드닉이요. 매드닉님.
언제 녀석들이 들이닥칠지 모... 노예 수감소가 가득 차겠군. 얘들아, 가자!
자, 다들 대비해. 이번에야말로 싸그리 잡아 쳐넣어주지.
멈춰라!
이곳은 니깐 녀석이 돌아다닐 곳이 아니다.
여명놈들이 정문으로 들어왔다고? 내가 지금 그곳에서 왔는데 너 누구냐?
<laughs> 다시 기습을 허용하는 진 매드닉, 우스꽝스럽게 넘어지는군요. 궁지에 몰린 쥐새끼 꼴입니다. 이번엔 얼마나 버티... <laughs> 역시 실력은 여전하군, 진 매드닉. 그분께 바치기에 부족함이 없어. 위대한 분이시여, 당신의 종이 재물을 바칩니다. <laughs>
아이단! 이게 대체 무슨 짓이냐?
너의 공격을 버텨내다니. 이번 재물은 제법 훌륭하구나, 바이단. 맞이하라, 모든 것을 부패시키는 질병의 권능을!
예, 계획이 틀어졌잖아. 갑자기 어디서 저런 놈이 진짜!
매드닉님! 괜찮으십니까?
자네 괜찮나? 위험한 작전이었는데 잘 버텨줬어.
일이 예상보다 심각해졌군. 바이단이 악마와 결탁했을 줄이야. 어서 바이단을 쫓아야 하네.
휴샤인더에 또다시 악... 하이단이 불러낸 건 분명 악마였네. 그것도 아주 강력한.
고맙네. 나도 곧 따라가지.
자네 같은 투사는 매드닉님 이후로 본 적이 없다고. 이곳에서 바에단의 흔적을 쫓고 있는 중인데 기분 나쁜 놈들을 만났네. 혹시라도 녀석들이 헛소리를 지껄인다면 가볍게 무시해버려.
거기 누구십니까? 반갑습니다, 모험가님. 저는 시리우스 신을 섬기는 사제 로드람입니다.
바에단 녀석, 여기에 있다더니. 넌 사제단의 새로운 개인가. 꽤나 정직해 보이는군. 하지만 안타깝게도 내가 시간이 없어서 말이야. <laughs>
아, 오셨군요. 무덤 방향에서 굉음이 들려왔습니다. 괜찮으신가요? 이 악마의 기운은
이야기가 길어져서 걱정했네. 어땠나? 난 이 주변을 좀 더 살.
어, 어, 너, 너무 추, 추워요.
여긴 어디? 당신은 누구시죠? 기억나는 건 투기장에서 들려오는 환호 소리였어요.